간만에 한번 들어와 보고 싶어서 웨스 정말 열심히 했었죠. 이게 어마어마한 커피가 없다 뿐이지 이 어마어마한 장소들이 많습니다. 여기 캠핑장도 있고, 여기 휴양지죠, 휴양지. 이 밑에 안에 요거 코스 꾸며놓고, 여기는 체스터의 공간입니다. 체스터가 신으로 받들려 있는, 약간 그때 요청 받았을 때 이제 하트를 좋아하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안 합니다. 커피가 없기 때문에. 심지어 화산도 안 까놨어요. 손상시키지 않고. 이 돼지가 제일 소름 끼치는 미스테리였는데 이 돼지가 출처가 없어요. 저는 분명 여기 이 섬에, 이 은행잎 섬에 돼지집 8개를 주었는데 돼지가 9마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소름 끼쳤어요. 이 돼지가 어디서 왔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 발견했을 당시에 이게 그때 시청자분들이랑 저랑 기절할 뻔했는데 이 돼지 도대체 어떤 돼지냐고. 그래서 왕관을 씌워줬습니다. 집이 없으니까 안타까워서. 딴 것보다 렉이 좀 걸리는데 문어왕 쪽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문어왕이 렉이 걸릴 정도, 그때 렉이 안 걸렸는데. 여기가 어마어마한 하트죠. 이 에센스 제가 다 직접 한 땀 한 땀 다 채워놓은 겁니다. 정말 토 나오겠다. 다 이제 요청 에센스가 예전보다 좀 어두워진 것 같죠? 예전에 진짜 밝았는데 이 집 근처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 개인 공간. 아우, 무슨 로봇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가? 여기가 렉이 걸리는, 아, 이게 바뀐 거구나. 가스 마스크가 그냥 파티큘러 뭐지? 파티큘레이터 뭐 이걸로 바뀌었네요. 가스 마스크였는데 이게. 아, 렉 걸리지 마. 이 우리 집이야. 렉 걸리지 마. 아, 렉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만해. 아, 근데 웃긴 게 이때는 제가 저 박스 위치를 아무것도 표시 안 하고 그냥 다 외웠거든요. <laughs> 뭐가 있는지. 잠깐 딴짓을 했네요. 로봇 하다가.
이게 시리즈 약간 일부러 노린 거긴 한데 혹시나 정주행 하시는 분들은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일부러 녹화하면서 이 사람 뭐야 약간 그런, 네, 그렇죠. 렉이 걸리기 시작하는데 기묘하죠? 정말 특이합니다. 느껴지세요 이거? 저 이거 로봇 제접할 때 밤이었거든요. 시간이 역행됐죠? 저녁이죠 지금? 소름 끼치네. 제가 밤이라서 랜턴 없는 거 확인하고 거미 잡고 횃불 비볐는데 지금 저녁이죠? 게임은 껐다 켜야 되나? 아니면 컴퓨터 재부팅을 해야 되나? 일단 시간이 거꾸로 갔습니다 또. 굉장히 정식 발매될 만한 안정적인 게임이네요. 더러운 새끼들. 차차차차차. 제가 쓸데없는 기억력은 또 좋아가지고 이런 것도 알거든요. 이상하다는 걸 바로바로 잘 느낍니다. 아, 렉이 좀 걸리죠? 한 번만 클라이언트를 껐다 켜보겠습니다. 조금 구리구리하네요. 하필이면 녹화를 시작했는데 돈스타브 자체를 껐다 켜볼게요. 프로세스 초기화를 아예 그런 거 하기 싫어서 괜히 막 그 클리너랑 막 어중간한 거 쓰는 걸 별로 아, 모드가 있던데. 지금 스팀 창 보이죠? 상점, 여기 보면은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모드, 그러니까 모드가 아니고 프리셋인데 집 짓는 모드. 모드를 켜서 이제 불러오면은 자동으로 집을 확 지어버리는 게 있던데. 너무 많이 넘겼네. 아, 몰랑.
최대의 적은 렉입니다. 제가 겜방 가서도 돈스타브를 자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녹화를 하다 보니까 겜방에서 녹화해버리면 녹화된 파일을 따로 제가 저장소에 담거나 하는 또 부가적인 작업이 또 들어가고, 또 마이크를 잡는 순간부터 옆에 있는 그 로라는 친구들이 기가 막히게 욕을 내뱉는 소리가 좀 많이 들려서, 아니면 진짜 마음 먹고 다음 또 너무 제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한 번쯤은 힐링한다는 생각으로 새벽에 겜방을 가서 녹화를 엄청나게 쾌적하게 하고 그거를 파일을 따로 담아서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뭘 할 때다? 대나무를 할 때다. 대나무가 없네요. 실크도 없네요. 웬 수염이? Nightmare fuel이 30개나 모였네? 지금 살아있는 목재만 모이면은 이제 테크 트리는 올릴 수 있는데 뜰 생각을 안 하네요. 트리 가드가 쫄았나? <laughs> 나의 강함에. 죄송합니다. 이 녀석, 트리 가드 녀석들이 왜 다 파업을. 여기 굉장히 렉 걸릴 것 같고 베리도 많고 대나무가 많네요. 저기 한번 털러 갑시다. 아, 렉 걸리네. 젠장. 트리 가드가 왜 안 뜨지? 어느 시점부터 렉이 걸리는 걸까요? 파일이 녹화되고 있으니까 조금 더 하다가 렉이 좀 계속 심해지면 어쩔 수 없이 보는 사람도 고통스럽기 때문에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프레임 떨어지는 게 눈 이렇게 보면서 괜히 좀 불쾌감이 들거든요. 이거 모든 사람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화면 눈이 불편하니까 최소한 60까지 못 올려도 50으로 지금 고정 픽스 해줬는데 렉이 좀 걸리는 거 보면 컴퓨터가 많이 아픈가 봅니다. 힘내.
일단 제일 놀라운 거는 저기 제 1500일짜리 접속은 못하겠네요. 내가 만든 월드에 내가 못 들어가다니. 렉 때문에. 대단해 정말. 정말 대단해. 팜리프 헛 하나 만들자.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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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팜리프 헛이 어디 있는 물건이죠? 생존 탭에 있나? 낚싯대를 아직 안 만들었더니 정말 대단해. 나 만들고 텐트. 아, 잠시. 저는 지금 방송 끄면은 엄청 쾌적해요. 방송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CPU가 i5만 돼도 될 텐데 그거보다 안 좋은 거라서 AMD 쓰는데, 그러니까 다음 팟이 처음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처음엔 단순히 게임 문제라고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찡찡댔었는데 하면 할수록 느끼는데 다음 팟 업데이트 될 때마다 방송 플랫폼 자체가 CPU를 엄청 잡아먹는 것 같아요. 송출되는 것도 그렇고 인터넷 문제도 아닌데. 지금은 뭐 할 때다? 대나무를 할 때다. 계속 되뇌이고 있는데 대나무를 왜 안 하러 가지? 가자. 갈 때 됐다. 잠깐. 아직 아니야. 혹시나 제 말을 못 믿을 분을 위해서 나중에 제가 특별하게 제 휴대폰으로 제가 방송을 안 켜고 돈스타브 플레이하는 거를 한 짤막하게 5분 정도 촬영을 해서 제가 제 모니터를 찍는 거죠. 거의 원시인처럼 한번 올려볼게요. 프레임 드랍이 전혀 없습니다. 결론은 그러니까 컴퓨터 문제죠. 방송이나 녹화 작업이 힘든 컴퓨터다. 안 돼. 아, 왜 이렇게 렉 좀 심한데 이번에? 참나. 그렇다네요. 그렇습니다. 하운드가 오네요.
지금 이번엔 시하운드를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 하나밖에 없는 슬리캣을 해먹어서 이게 보면 아침, 낮이랑 낮에 방송할 때랑 <laughs> 지금 방송할 때랑 또 프레임이 달라요. 낮에는 괜찮았거든요. 컴퓨터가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예. 아까 좀 저녁 먹을 때 아예 재부팅 꺼놨는데 컴퓨터를. 잠깐. 렉사 할 뻔? 뭐야? 날 때려, 날. 삭스피는 안 나오네요. 좀 렉이 좀 심한데. 원숭이 소리가 들리는데? 하, 어딜 가나 원숭이 지옥이구만. 왜 따라오는 거야? 아싸, 싸운다. 나이스. 아, 저 와중에 바나나를 먹네. 대단한 대단한 원숭이구만. 안 되겠다. 제작 한 번만 더 해보고 재부팅 한번 할게요. 프로세스가 맞나? 한동안 안 건드렸었는데 이쪽을.
아니면 그냥 월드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난파선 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만약에 첫날인데 렉 걸리면은 그냥 컴퓨터 재부팅하고, 아니면은 그냥 뭐 또 적응하고 하는 거나, 아니면 또 컴퓨터 컨디션 좋을 때 하는 게 낫겠죠. 아이고, 너무 1차원적인 문제에 걸렸네요. 근데 확실히 느낀 거는 애초에 컴퓨터 좋으면 뭐 이런 걸 못 느끼겠지만은 약간 좀 섬세, 좀 쓸데없긴 한데 다음 팟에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뭔가 하나씩 좀 나사 하나씩 빠지는 느낌? 플랫폼을 아예 바꿔볼까? 아, 이건 제 컴퓨터 문제네요. 재부팅 해야겠어요. 이거는 죄송합니다. 영상이 좀 짧아졌는데 재부팅하고, 일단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재부팅을 해야겠네요. 이거는 지금 날짜 첫날인데 윌슨 달리기 속도만 달리는 것만 봐도 저 프레임이 떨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섬세한 이상한 또 정신병이 있어서 지금 배경만 봐도 여기 보면은 왼쪽에 이제 자연스럽게 애들이 이게 또 프레임 떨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컴퓨터 문제입니다. 녹화 종료하고 방송도 종료하고 재부팅하고 오겠습니다.